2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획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다윗이 도망하여서 왕궁이 비게 되었는데 그 비어진 왕궁의 자리, 그 왕의 자리에 압살롬이 입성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였던 예수님의 모습처럼 왕의 이름을 부르고 환호하는 백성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있었는데 후새라는 다윗의 친구입니다. 이 후새가 원래는 다윗과 함께 그 왕궁을 떠나고 다윗과 함께 그 고난의 길을, 광야의 길로 가려고 작정하고 따라왔을 때 다윗이 그를 사랑하며 부탁을 하지요. 그래서 나를 위하여 나를 배반하는 사람이 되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배반하는 것처럼 압살롬에게 충성하는 모습으로 돌아가라고. 그리고 후새는 그 다윗의 말을 듣고 그렇게 따라가지요. 그리고 왕의 이름을 부르는데 이 압살롬이 이 후새에게 묻습니다. 네가 여기 왜 있냐고. 압살롬이 알기로 이 후새는 다윗의 진짜 친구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의 진정성을 의심합니다. 이것이 네가 과연 친구를 대하는 모습이냐. 그때 이 후새가 자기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합니다. 이제 내가 당신의 아버지 섬겼듯이 이제 당신이 새롭게 왕이 됐으니 이스라엘의 온 백성이 따르는 왕을 섬기는 것이 당연하지 않냐고. 충성을 버린 모습이죠. 근데 압살롬이 이 후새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갑니다. 왜일까요? 압살롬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얼마든지 아버지를 배반할 수 있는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자기 수준에서 사람들을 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후새가 위장으로 해서 이 거짓말을 하는데 압살롬이 그를 신문하고 그의 충성을 의심해서 물어보다가 그를 믿어버려요. 덥석. 왜요? 자기 수준으로 아는 거죠. 여러분, 악인들의 문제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지금 없으니 우리 마음껏 즐기자, 그러면서 악을 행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이 악인들이 하나님이 자기 같은 줄 안다는 거예요. 우리도 어떤 사람을 대할 때 늘 자기의 수준에서 자기의 시각으로 그 사람들을 대하고 그 기준으로 분별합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리 지혜가 있어도 그 지혜는 온전한 지혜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후새의 충성된 지혜와 아히도벨의 탁월한 지혜가 만나요. 압살롬의 집에서. 근데 우리가 이 두 가지 지혜를 잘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과연 어떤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가? 아히도벨의 지혜는 어떤 지혜냐 하면 이 세상의 지혜고 이 세상의 지혜에서 아주 가장 탁월한 지혜이기 때문에 다윗이나 압살롬이나 다 하나님께 물어서 얻는 답과 같은 그 답을 해줄 수 있는 그 답을 가지고 있는 그 지혜로운 사람, 현자, 아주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사람이 아히도벨이었어요.
그래서 압살롬이 반역했다고 할 때 다윗이 제일 먼저 물은 질문이 이겁니다. 아히도벨이 그와 함께 있냐고. 그와 함께 있었어요. 큰일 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아히도벨이 이제 얼마나 참 지혜로운 자인가를 설명해주는 첫 번째 조언이 뭐냐 하면, 이제 압살롬이 왕이 돼서 아히도벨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제 왕이 됐는데 맨 처음에 뭘 할까요? 아히도벨이 뭐라고 말하냐 하면, 왕이 남겨둔 후궁 10명과 함께 대낮에 동침하라 그래요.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정말 대낮에 압살롬이 아버지의 후궁들과 대낮에 있을 수 없는 일을 행합니다. 이것은 무슨 의도냐 하면 아히도벨이 그렇게 얘기해요. 왕이 이제 압살롬에게 말하는 겁니다. 왕이 다윗과 다윗에게 미움받은 바 된 자가 되는 것을 공공연하게 선포하라고. 그러면 더 강해지리라. 이 아히도벨의 지혜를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제가 보니까 정치인들이에요. 정치인들이 자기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방편으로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몰라요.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치인이 원하는 대로 끌려가는 백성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나라를 위한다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 정당의 이익을 위하여 자기가 권력을 얻는 기반을 얻기 위하여 늘 지금 아히도벨과 같이 행동해요. 미움받은 바 되고 당을 짓고 나누어지면 그 힘이 대단합니다. 사랑하는 힘보다 더 큰 게 죄인들에게는 미워하는 힘이에요. 응집력이 대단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근대 역사를 봐도 정치인들이 다 나눠 가지게 했어요. 그래서 이 돈과 서로 나누고 연령별로 또 나누고 진보와 보수로 나누고 이 조그만 나라를 자꾸 쪼개요. 왜요? 그 기반 안에서 한 소리를 닫고 원수되게 할 때 그 힘이 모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힘이 모인 힘 가지고 원하는 게 뭘까요? 힘을 얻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지혜입니다. 아히도벨의 지혜예요. 그래서 아히도벨이 새롭게 된 왕에게 원수되게 하는 거죠. 아버지와 완전히 절연하라. 다윗이 그 후궁 10명을 왜 남겨놨을까요? 지금 왕이 됐다고 선포한 반역자가 누구냐면 자기 아들이에요. 그 아들이 최소한의 도리가 있잖아요. 그렇죠? 부모를 공경해야죠. 그래도 그 후궁을 남겨둔 것은 아버지의 자리, 어머니의 자리를 인정하는 아들로서 기대한 거예요. 주인같이 좀 나를 기억하라. 근데 그 아들이 이 아히도벨의 지혜를 실천하는데 힘을 얻기 위하여 인륜을 버리는 거죠. 근데 이렇게 있을 수 없는 인륜을 버리는 일들이 뭐 믿음의 조상 안에도 있었으니까. 야곱의 12아들 가운데 르우벤이 그랬잖아요. 탁월하지만 너의 그 혈기가 끓는 물 같았도다. 너의 허물이 무엇이냐? 아버지의 침상에 네가 올랐다. 그 탁월함을 추구할 때 여러분이 아히도벨의 지혜를 따르는 자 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탁월함과 힘을 얻기 위하여 인륜을 버리고 하지 말아야 할 그것을 통하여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리고 그 지혜는 아주 탁월해요. 이게 아히도벨의 지혜예요. 아히도벨이 그렇게 하나님의 지혜 같은 그 지혜를 다 가진 사람인데 한 가지가 없었어요. 그에게. 한 가지가 부족했어요. 뭘까요? 후세의 충성이에요. 그래서 이 아히도벨은 주인을 바꿔서 이제 압살롬, 다윗을 섬기던 그 자가 이제 이 압살롬이 새롭게 왕이 되니까 벌써 계산이 딱 되는 거죠. 압살롬의 시대가 왔구나. 이 압살롬을 도와야 내가 출세하고 내가 잘 살겠구나. 이 세상의 지혜로 탁월하게 한 걸음 먼저 앞서가는데 이 아히도벨의 지혜가 누구의 지혜를 닮았냐 하면 압살롬의 지혜를 닮았습니다. 이 아히도벨의 지혜와 압살롬의 지혜가 어떠한 지혜일까요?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탁월한 지혜예요. 압살롬이 왕이 된 비결이 어디에 있었냐 하면 4년 동안 아버지가 하지 않는 일, 아버지가 좀 부족한 일을 찾아서 4년 동안 성문에 앉아서 아버지는 여러 가지 일이 너무나 많으니까 억울한 사람들을 손을 잡아서 이끌어서 일으키고 위로하고 아버지를 약간 디스하고 이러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데 성공한 사람이 누구예요? 압살롬이에요. 그렇게 왕이 됐어요. 반역하는 일이 커져서 나팔을 부니까 영문도 모르는 사람들이 다 지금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 성에 와서 압살롬의 이름을 부르고 만세를 외쳤는데 아히도벨이 굳히기를 해주는 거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이용하기 위해서 더 확실하게 다윗과 원수가 되라. 비슷합니다. 어떤 면에서요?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이용하는 데서는 똑같아요. 근데 후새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후새의 지혜는 지금 후새가 반역자의 모습처럼 압살롬 곁에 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바가 이 후새가 지금 압살롬 곁에 있는 이유, 다윗과 함께하지 않고 압살롬과 함께하고 있는 이유는 다윗을 위해서입니다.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이 아히도벨의 지혜를 꺾기 위하여, 다윗을 돕기 위하여 이 후새는 기꺼이 반역자의 모습으로 압살롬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겉모습은 아히도벨이 충신 같고 후새가 반역자 같죠. 그런데 이 후새의 진정한 지혜는 나중에 이 압살롬의 지혜를 아마 내일 본문쯤 될 겁니다. 이 아히도벨의 두 번째 지혜는 지금 오늘 밤 다윗을 쫓아가서 죽여야 된다. 그 다윗의 계획이었거든요. 이 아히도벨은 정말 탁월한 게 이 다윗의 마음에 들어갔다 나온 사람 같아요. 다윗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다윗이 어디에 있고 어떤 의도로 있는 걸 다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아히도벨과 압살롬에게 없는 그 지혜가 후새와 다윗에게 있어요. 그 후새와 다윗에게 있는 그 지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정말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가를 성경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후새의 충성된 지혜와 아히도벨의 탁월한 지혜 가운데 이 세상에서 우리는 착각해요.
내가 잘 살기 위하여, 내가 행복해지기 위하여 아히도벨의 지혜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세상의 지혜에 자꾸 기웃기웃거려요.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세상에 아히도벨이 무지 많아요. 다 아히도벨의 지혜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에서도 형통할 수 있는 길은 제가 보니까 후새의 지혜, 다윗의 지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충성된 지혜, 그 지혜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형통하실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자가 형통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형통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아무리 지혜롭고 아무리 힘을 갖고 있어도 성공하지 못해요. 반드시 그 나라는 무너져요. 그 탑은 반드시 무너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 우리가 형통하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요즘 우리는 이 세상의 지혜에 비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어떻게 보이냐면 미련해 보입니다. 근데 바보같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번 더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성도라고 살면서 왜 이렇게 고민하고 번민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것 같고 어렵게 사냐 하면 우리가 충분히 바보같지 않아요. 정말 바보같이 살면, 정말 미련하게 살면, 정말 세상의 길이 아닌 길로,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좁은 길로 살면 하나님이 그 사람 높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세상이 그 사람을 아주 귀하게 여길 겁니다. 왜요? 세상에는 그 지혜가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성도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우리가 미련할지라도 하나님의 방법을 포기하지 않으면 그 나라는 형통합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경력과 지혜와 학문으로 또 그의 권리로 얼마든지 손쉽게 탁월하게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그 뒤를 따라온 거짓 선지자들은 그 방법을 다 이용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자기 유익을 얻고 사람들을 조종하고 이 자기의 권리를 찾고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어요. 근데 바울은 미련하게 이 복음의 진리를 타협하지 않아요. 미련해 보일 정도로 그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세운 그 교회들이 이 세상을 바꾼 거예요. 이방인의 사도로 바울이 세웠던 그 교회들로부터 시작된 교회의 역사가 지금 이 세상을 덮고 있는 거예요. 왜요? 그가 온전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지혜와 타협한 방법으로 타협한 복음을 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도 동일한 삶을 하나님께 선물로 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 사도 바울의 삶과 무엇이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입장이 지금 위기의 다윗, 압살롬이 그 입성하여서 지금 어떤 지혜를 택할까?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지혜와 아주 닮은 사람이에요. 이 후새의 지혜는 그가 지금 비록 다윗을 버린 것처럼 보이고 압살롬에게 변심하여 배신하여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충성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후새의 삶은, 이 후새의 본심은 충성된 자예요. 이 충성된 마음으로 배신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그 배신하는 자의 자리에서 정말 다윗을 위하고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한 자예요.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혜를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오늘 그 은혜로 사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도가 사는 것은 이리 가운데의 양이 사는 것 같아요. 이 세상이 치열하죠. 이 세상에서 형통할 수 있는, 성도가 이 세상에서 형통할 수 있는 비결은 아히도벨의 지혜를 따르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후새의 지혜를 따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충성된 자가 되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후새의 그 축복의 지혜로, 충성된 지혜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도 그렇게 그 길을 가시기를 결단하기를 바라고, 압살롬의 지혜에 유혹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탁월함으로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세울 수 없고 우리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온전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혜로 오늘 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은